리플 swell 맞아. 리플 swell은 호재인가요? 리플 swell은 솔직히 호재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거 매년 뭐 swell 하면 막 오른다 오른다, 어? Swell 때문에 올랐다, 다들 그렇게 이야기 하시거든요. Swell 확실한 건 그거예요. Swell은 악재입니다. 리플 swell은 악재예요. 아니 리플 회사에서 자기들끼리 파티하잖아. 리플 코인 뭐 발전했어요? 리플 코인 뭐 좋아졌습니까? 뭐 없어. 뭐 지그들 사업해가지고 사업 실적 발표하고 리플 주식 발행해서 IPO로 코인도 갖다 쳐팔았는데 주식도 쳐팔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뭐 그런 거 발표하잖아. 근데 그게 진정한 호재입니까? 리플 코인의 진정한 미래가 창창해지는 그런 거예요? 그럼 나온 적 단 한 번도 없어. 지금까지 리플 swell이 몇 년이나 있었는데 리플 swell 있었을 때마다 그만큼 엄청난 호재는 없었어요. 사람들의 기대 심리로 swell 전에 상승은 많았었습니다. Swell 전에는 올랐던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인정하고 많이 봤어요. 하지만 swell을 하면, 행사를 하면 떨어집니다. 거기서 아무리 자기들 짱짱맨이라고 찍혀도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그게 호재야? 에게 에게 그게 호재라고? 하면서 다들 실망하고 슝 하면서 swell 끝나면 가격이 다 떨어집니다. 옛날부터 그랬어요. 저는 이건 매년 봤어요. Swell 전 기대 심리로 오를 수는 있다. 오르는 폭에 대해서는 매년 다르긴 했지만 오르긴 올랐었다. 하지만 swell 끝나고 나면 또 다시 이제 리또서 당했죠. 별일 없으니까 슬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리플 보유자분들은 이제 swell 끝나시면 아, 또 별일 없겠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옛날부터 swell 했을 때 뭐 대단한 호재라든지 이런 거 나온 적이 없어요. 너무 그런 호재 기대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먹고 나오시는 게 최고예요. 그러니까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